그 시절에 생산된 나사가 꼭 있어야, 요만한 나사 하나가 <laughs> 들어가야 그 악기가 완성된다거나, 그때 사용된 포텐셔미터가 장착이 돼야 그 빈티지 소리가 난다거나 이렇게까지 믿는 사람들. 아, 안녕하세요. 완전 오도만큼 <clears throat> 기분 좋은 채널 오도뮤직입니다. 오늘은 장비에 병적으로 집착하는 사람들, 혹은 연습할 생각은 안하고 장비 탓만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, 어떤 사람들한테는 불편한 얘기가 될 수 있어서 악플 달릴까봐 좀 무섭긴 한데 해볼게요. 내가 지금 이 연주를 제대로 못하는 것은 내가 쓰고 있는 이 악기가 후져가지고 못하고 있다고 믿는 사람들, 뭐 웹상에서나 현실에서 만나는 사람들 중에서나 이런 생각 가지고 있는 사람을 종종 보게 되는데, 제가 바로 드는 생각은 진짜 연주 고수들, 연주 잘하는 사람들이 후진 악기 들고서 이상한 소리 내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, 물론 좋은 악기는, 비싼 악기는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. 연주감이 더 편하다던가, 조금 더 원하는 대로 연주를 하기 용이하다던가, 원하는 소리를 만들기 용이하다던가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비싼 악기가 있는 건데, 연주 잘하는 사람한테 갖다 주면은 또 그 악기에 맞게 다 연주를 잘 해내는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아무리 안 좋은 싼 악기라 해도 그 악기가 가진 가능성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무궁무진한데, 연습이 너무 고되니까 자기가 연습해서 그 악기가 가진 잠재력을 더 십 분 활용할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어, 그 악기가 가진 잠재력을 무시하는 게 훨씬 편한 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, 적어도 그 악기가 가진 잠재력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수준의 높은 수준의 연주자가 아니라면은 일단 탓하려는 본능은 잠시 접어두고 자기의 손가락과 실력 탓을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. 아, 근데 진짜 고수들 보면은 뭐 악기 아무거나 갖다 줘도 다 잘 쳐요. 내가 원하는 아티스트와 똑같은 장비 셋을 맞추면 그 아티스트의 소리가 날 거라고 믿는 사람들, 이 사람들은 아 역시 자기 연주 능력 탓하는 것과 연습을 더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쉬운 길을 택하다 보니까 이러는 것 같은데, 결국에는 너무 어떠한 아티스트를 사랑해서 이러는 거라서 좀 안타깝기도 한데, 그럼에도 그 아티스트 소리가 안 나다 보니까 그 아티스트가 쓰는 장비를 똑같이 나도 다 사가지고 셋을 맞추게 되면 이제 그 아티스트의 소리가 날 거라고 믿는 사람들인 건데, 어, 되게 뛰어난 기타리스트들을 보면은 아마도 고수들이다 보니까 루틴이나 징크스 같은 거를 신경 써서 그 장비에 대해서 병적으로 집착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긴 한데, 그런 사람들조차도 그냥 아무거나 갖다 줘도 <laughs> 그냥 그 사람 소리가 납니다. 훌륭한 아티스트들 보면은 진짜 생각보다 장비나 셋을 간단하게 준비하는 사람들도 진짜 많은 것 같고, 아 이런 사람들 특징이 뭐 앰프 하나, 뭐 노브, 어떤 노브는 몇 시 방향, 어떤 노브는 몇 시 방향, 그리고 이펙터 뭐는 몇 년도에 나온 이펙터가 꼭 있어야 되고, 이펙터 노브도 톤은 몇 시 방향, 볼륨은 몇 시 방향, 정확히 이거를 맞춰야 그 아티스트 소리가 날 거다, 이렇게 믿는 사람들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안 하고 고수들은 그냥 그때그때 소리 들으면서 자기가 원하는 톤을 맞추는 거지, 프로들은 공연 장소가 매일매일 다를 텐데 어떻게 똑같은 장비 세트으로 연주를 합니까? 고수들은 제가 볼 때는 어떤 느낌으로 세트을 하냐면은 그 공연장 한번 가보고 뭐 제일 좋아하는 장비 툭툭 놓고 노브 그냥 대충 뭐 거의 다 열두 시 방향으로 툭툭 세팅해놓고 좀 쳐보고 오 좋은데? 그런데 이 공연장은 어떠한 특성 때문에 너무 울리는 느낌이 있으니까 리버브는 좀만 줄일까? 아니면은 여기에 세팅된 앰프가 유독 소리가 쏘는 것 같으니까 이큐에서 하이 조금만 낮춰볼까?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툭툭 세팅하는 거지, 이걸 뭐는 몇 시 방향 뭐는 몇 시 방향 이거를 이런 식으로 세팅해가지고 그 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, 그 아티스트의 특유의 톤은 그 사람이 연주하는 방식에서 구십구 퍼센트 이상 나온다고 봅니다. 그 사람이 피지컬에서 나오는 거지 장비나 톤 세트으로 하는 게 아니고, 프로들 보면 장비랑 환경 달라져도 항상 좋은 소리 내는 것 같아요. 이상한데 돈 쓰면서 장비 탓하는 것보다 그냥 그 사람이 어떻게 연습해왔는지 관찰해서 손가락을 그 사람과 비슷해지도록 하는 게 이득일 것 같아요. 빈티지 악기는 무조건 신비로운 것이며 빈티지 악기만 낼 수 있는 신비로운 소리가 존재한다. 현대 악기는 절대 <laughs> 따라할 수 없다. 그 시절에 생산된 파트, 그 시절에 목재만 낼 수 있는 성역이 존재한다. 이런 사람들, 아 이건 진짜 반박할 만한 게, 빈티지 악기와 현대 악기 두 개를 최대한 같은 환경에서 연주하고 요리조리 비교한 영상이나 이것을 연구한 사례가 없어요. 결국에는 확실한 것도 아닌데 그냥 단정 짓는 건데, 이러면 진짜 실력이 안 느는 자기만 손해라고 생각하고, 아 이런 사람들 특징이 보면 막 빈티지 악기 특히 기타 치는 사람들 중에 집착하는 사람들 보면은 예를 들어 칠십 년대에 생산된 악기라 치면은 그 시절에 생산된 나사가 꼭 있어야, 요만한 나사 하나가 <laughs> 들어가야 그 악기가 완성된다거나 그때 사용된 potentiometer가 장착이 돼야 그 빈티지 소리가 난다거나 이렇게까지 믿는 사람들 장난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많은데, 하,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. 이럴 땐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눈 감고 이거 바꿨을 때 소리 차이 느낄 수 있을지를 한번 고백해보세요. 근데 뭐 예를 들어 potentiometer나 뭐 저항 같은 거를 바꾸면은 소리가 바뀔 수는 있는데, 그게 진짜 그 과거 그 빈티지한 소위 말하는 좋은 소리를 만드는 게 맞을지, 소리가 바뀔 수는 있죠. 근데 좋은 소리 만드는 게 결국 연주하는 사람 능력인 거고, 저 한번 이런 적이 있는데 제 지인 중에 한, 한 명이 진짜 그 빈티지 악기 신봉자가 있어가지고 제가 볼 땐 미친 짓으로 보이는데 뭐 몇천만 원 써가지고 빈티지 악기 하나 사와가지고 저한테 제 앞에 와가지고 막 치면서 와 진짜 이, 이거 잘 산 것 같다고, 역시 빈티지는 빈티지야. 그게 육십 년대 악기였나? 이 육십 년대 뭐 나사부터 해가지고 모든 파트가 다 육십 년대인 거 자랑하면서 역시 이렇게 하니까 그 소리가 난다고 저한테, 그거 알죠? 공감하기를 완전 강요하는 표정과 말투로 그냥 하, 안타까웠는데 그냥 그렇다고 했습니다. 아 역시 빈티지 악기여가지고 그 시절에 클래식한 소리가 잘 난다고. 소리 별로 안 좋아하는데, 아, 프로나 진짜 고수들이 빈티지 악기 좋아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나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. 이 조 보나마사라는 기타 초고수도 빈티지 악기 진짜 좋아하는데 그냥 그 시절의 감성이나 그때 나는 냄새라던가 저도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. 신기하잖아요. 그냥 그런 것 때문에, 아니면은 좀 자기의 마인드를 그때로 맞추고 싶다던가 그런 이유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은 충분히 합리적이라고 보는데, 그 시절에 것들에서 나오는 독특하고 좋은 소리는 그 시절 장비에서만 나온다고 믿는 사람들은 뭐라 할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다소 불편한 말이 될 수 있어서 아, 악플이나 반박이 많이 달릴 것 같은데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기 싫은 마음에 확증 편향이 생긴 건 아닐지 돌이켜보는 것이야말로 음악 고수의 길에 한 발짝 내딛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장비를 아끼고 좋아하는 것은 좋지만, 관심 가지고 하는 건 좋지만 연습으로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데도 장비만 탓하거나 팩트에 기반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는 건 결국 자기 손해라고 생각을 해요. 좀 안타까운 현상이긴 한데 삶이 워낙 바쁘다 보니까 생각을 더 해보거나 더 연습할 시간을 확보하기가 어려운 좀 나이 드신 분들께서 이런 경우가 많은 것 같고, 인간이란 어떻게든 탓을 하기를 좋아하는 동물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비단 이 소리와 악기의 영역뿐만 아니라 비슷한 상황이 다른 분야에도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자기가 진정으로 좋은 연주자가 되고 싶다면은, 그런데도 이렇게 생각을 해왔다면 다시 한번 자기 점검을 하면 좋을 것 같고, 결국 장비가 좋은 소리를 내는데 기여는 분명하겠지만 내가 좋은 소리를 못 내는 것은 장비 탓이 아니었다. 내가 연습으로 보완하고 개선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 훨씬 더 윤택하고 실력도 쑥쑥 느는 연주 생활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니까 한번 믿어보고, 프로들이 어떤 장비 쓰는지에 대한 집착은 잠시 내려두고 그 사람이 어떻게 연습했는지, 내 손가락과 그 사람 손가락이 움직이는 게 어떤 게 다른지에 한 번 더 집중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